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네. 오늘 지금 제가 촬영 시간이 오늘 2월 15일입니다. 여러분들 2월 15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밖이 여러분들 보이시겠지만 밤이 아니고 지금 새벽 5시, 지금 시간을 보니까 5시 50분 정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일찍 토요일날 그리고 아침 6시도 되기 전에 벌써 차를 몰고 어디로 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제가 장장 4개월이었네요. 작년 11월 달부터 해서 지금 2월 달이니까 참 네 번째 마지막 이제 만남인데요. 그 렘군님의 푸릉푸릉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오프라인 스터디 모임입니다. 그 푸릉푸릉에서 제가 정말 운이 좋게도 부동산 관련돼서 초보자분들 또 시작하시는 분들 관련해서 같이 그 스터디 모임에 길잡이로 제가 선정이 정말 운이 좋게도 선정이 돼서 정말 장장 4개월 동안에 같이 그분들과 같이 공부하고 또 같이 현장도 다녀보고 여러 가지 또 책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또 현장 경험을 통해서 많은 또 경험을 했던 그 오늘 참 마지막 오늘 그 스터디 모임 날에 마지막 대미를 장식하는 날인데요. 그래서 제가 보통 이제 이 시간에 매월 한 번씩 이제 서울에 올라가서 그 렘군님 사무실에서 만나서 이제 스터디를 하는데 보통 이제 제가 6시 50분 기차를 동대구역에서 타야 되기 때문에 조금 집에서 일찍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또 날이고 항상 이제 또 제가 또 느끼는 건데 이 또 서울 올라가고 또 이런 저희 또 멤버분들을 만난다는 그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일찍 어제 잠이 들었는데도 계속적으로 잠이 안 오더라고요.
4.2km 앞까지 직진입니다. 오전 6시입니다.
그래서 12시까지 참 잠을 못 이루고 침대에서 뒤척뒤척 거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피곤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또 날이고 또 멤버분들 뵙는 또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참 어떻게 또 좋은 또 서로의 발전을 위해서 또 서로 많은 또 경험과 또 이론적인 지식과 또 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서로 또 발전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안전운전하십시오.
또 마지막이니만큼 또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더군다나 또 저는 또 서울 올라가는 또 이런 김에 이 렘군님이 또 길잡이분들 인터뷰를 하시는 이런 또 혜택 아닌 혜택을 저희에게 귀한 시간을 렘군님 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또 스터디 인터뷰를 하는 또 기회를 주셨는데요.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또 집이 멀다 보니까 또 나름대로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제가 오늘 스터디를 하러 어차피 서울 가는 그 김에 같이 또 요 스터디가 끝나고 나서 렘군님과 오늘 인터뷰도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로 제가 또 어제 밤참을 못 이룬 것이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또 처음 또 마지막 처음 또 영상이자 이제 11월 달에 처음 또 영상을 찍었었는데 마지막 또 2월 달에 제가 올라가는 또 마음가짐이라든지 참 이런 영상을 또 제 스스로 또 남겨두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또 이런 또 만감이 교차하는 또 날이네요. 그래서 이따 올라가서 혹시라도 시간이 된다면 근근히 서울 올라가서도 영상을 촬영을 해서 나중에 또 편집해서 같이 이 영상에 붙여서 올리는 것으로 하고요. 일단은 안전하게 운전을 해서 동대구역 가서 기차를 타고 서울로 조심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이거 나중에 또 나눠드릴 건데, 이거 이제 제가 또 너무 또 비싸거나 또 이런 건 고가의 선물은 또 제가 제 능력과 또 못 해드릴 것 같고, 마지막으로 또 어떤 선물을 해드릴까 싶어서 뭐 고민을 한 끝에, 물론 요즘 조금 따뜻해지긴 해도 그래도 겨울이고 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거 장갑인데요. 장갑인데 여기 이제 색깔이 보이시죠, 앞에? 예, 여기 조금 색깔 다른데요, 앞에. 여기 스마트폰에 터치가 되는 장갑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용을 해보니까 굳이 이제 겨울에 혹시나 추울 때 이렇게 막 벗어가지고 다시 이제 맨손으로 막 스마트폰을 많이 만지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내 손을 보호를 해야 되겠죠. 귀한 손을 보호를 하시면서 또 혹시라도 나중에 우리가 또 멤버분들이 서로 또 많이 만나지 못하더라도 혹시나 이 장갑을 끼시고 현장을 <laughs> 가셔가지고 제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죠. 이제 추운데 장갑의 의미도 있지만 현장 가셔가지고 이걸 딱 끼고 이렇게 딱 임장 활동하실 때 스마트폰 보면서 탁탁탁 누르고 딱 소장님들 전화도 딱딱 하시고 이렇게 하라는 의미로 제가 여러 가지 또 이 꿈보다 해몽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로 장갑을 개인 멤버분들에게 제가 드리는 이것을 오늘 바리바리 싸왔는데, 참 이게 예전에 이제 저희 부모님들 서울 올라가는 자식들을 다 키우는 그런 마음 아시죠? 이게 다 이렇게 막 반찬 같은 거 싸가지고 이제 올라가는 이런 느낌인데, 그까지는 아니더라도 제가 의미 있는 선물 어떤 걸 드릴까 싶어가지고 생각을 한 끝에 스마트폰이 터치되는 장갑을 이제 사가지고 올라가는 이제 길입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저희가 각 이제 멤버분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도 하시고 현장도 부동산 현장을 가셔가지고 열심히 또 임장 활동도 하셔가지고, 최근에 지지난주였죠. 그때 저희가 또 단체 임장을 한번 저희가 또 간 적이 있는데, 그 이후에 또 그 멤버분들 중에 한 분이 또 그 지역에 있는 부동산을 또 매수하시는, 정말 생애 최초로 아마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정말 응원도 많이 해드리고, 이런 것을 봤을 때 정말 부동산 공부 너무 혼자 하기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저도 예전에 그랬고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요즘은 더더군다나 힘든 것이 정보가 오히려 역설적으로 더욱더 많아지는 세상이기 때문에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 것인가, 또 누구를 통해서, 또 어떤 채널을 통해서, 뭐 책을 통해서 해야 되는지, 그냥 영상을 통해서 해야 되는지, 뭐 강의를 들으러 가야 되는지, 또 부동산의 그 수많은 종목들 중에 도대체 내가 어떤 것을 도대체 시작을 해야 되는가 잘 모른다는 거죠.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오히려 요즘에는. 그렇기 때문에 함께하는 것이 더더군다나 중요하다는 것을 이번 스터디 모임을 통해서 제 스스로도 몰랐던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 가장 또 큰 또 결과물 중에 하나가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더더욱 또 가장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가장 많이 변한 사람, 저희 10분의 멤버와 제가 있지만 가장 그 중에서 많이 변한 사람은 공교롭게도 제 자신이 아니었던가. 정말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정말 이 멤버 분들의 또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제 나름대로 열심히 또 공부를 하고 또 지금까지 약간 또 소홀히 할 수 있었던, 이 정도 투자해서 슬슬 해도 되지 않겠어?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스스로 초심을 잃었던 이런 마음을 이 스터디를 통해서 제 스스로 아마 다 다시 원래 기초 초심대로 돌아간 것이 아닌가.
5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90m 앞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책도 열심히 보고 다시 어떤 내가 또 가지고 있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작지만 또 도움이라든지 경험을 어떻게 또 나눠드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스스로 많은 고민도 하고 또 스스로 많은 자료 정리도 해가면서 스스로 가장 많이 또 발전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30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90m 앞 우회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부동산 투자를 해야 될지 잘 모르고 너무 힘들다, 시작해야 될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강의도 좋고 책도 좋고 일단 기초적인 지식을 쌓은 다음에 일단은 이런 스터디, 푸릉푸릉 이런 스터디를 통해서도 좋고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90m 앞 우회전입니다.
스터디 모임을 통해서 정말 내가 하기 싫어도 옆에 사람들이 북돋아주고 같이 응원해주고 이런 것을 통해서 같이 한 발짝 한 발짝 나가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참 이런 스터디 모임도 너무 좋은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한번 또 해보게 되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70m 앞 좌회.
제가 지금 다시 대구로 내려와서요. 오늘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참 시간이 보니까 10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이제 서울역에서 동대구역까지 KTX 타고 내려와서 현재 10시 정도 도착해서 주변에 있는 그 차 세워둔 주차장 가서요. 제 차를 끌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시간이 많이 늦어서 그런지 중간에 간식을 좀 먹긴 해도 상당히 배가 많이 고프네요. 그래서 집에 밥이 있을까 좀 걱정되는데 오늘 하루가 정말 길고도 참 수많은 일이 있었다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제가 이 영상이 제가 자체적으로 편집해서 언제 제가 방송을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5시 거의 뭐 조금 지나서 일어나서 열심히 준비해서 제가 오늘 마지막 또 푸릉푸릉 또 렘군님 오프라인 스터디 모임이 부동산 초보 탈출 오늘 마지막 모임 또 멤버분들하고 열심히 또 다시 마지막 열심히 또 공부를 해서 또 서로 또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고요. 이어서 오늘 제가 또 서울 간 김에 렘군님 유튜브 인터뷰를 하는 영상을 바로 또 연속으로 해서 1시간 정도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깐 또 휴식을 가지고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나중에 이제 왜 올릴지 말지 고민되는 것은 또 다른 스케줄이 오늘 사실은 예정돼 있었던 거죠. 제가 우연찮게 한 달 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때 여러분들 그 많이 요즘에 보시는 채널인 것 같아요. 그 신사임당이라는 그 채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분에게 제가 이제 출연 제의 메일을 그때 한 달 전쯤에 제가 보냈는데 이렇게 뭐 공교롭게도 그분이 잘 제 내용을 잘 보셨는지 인터뷰를 하자고 요청이 그때 당시에 와서 날짜를 또 조율하던 와중에 또 제가 또 지방에 있고 어차피 또 서울 오는 김에 그분도 다행히 시간이 오늘 토요일 날 오후에 또 시간이 된다고 하셔서 다행히 그 인터뷰 신사임당님 거기 또 사무실에 가서 인터뷰까지 하고 지금 내려오는 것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늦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푸릉푸릉 스터디 때문에 또 말을 많이 했는데 또 렘군님과 또 유튜브 그 인터뷰 영상 때문에도 또 말을 많이 하고 또 마지막에 또 신사임당님과 또 이런저런 얘기 또 한 시간 정도 하면서 또 목이 지금 많이 사용해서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참 시간이 하루 종일 너무 바쁘게 많은 일들이 있어서 정신없이 하루가 갔는데 참 갔다 와서 또 돌아가는 길에 생각해 보니까 참 그래도 참 잘했다. 오늘 그 인터뷰를 잘했다는 것이 아니고 나름대로 열심히 또 살다 보니까 또 이런 좋은 기회가 또 있구나. 또 좋은 분들 또 정말 뛰어나신 분들의 또 채널이라든지 또 그런 만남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성장한 것이 아닌가 또 이런 생각 해보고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단 한 분이 또 이런 생각, 저 같은 생각, 나와 더 내가 정말 가고 싶은 길을 먼저 가고 있으신 그분이 있다면 과감하게 정말 내가 무턱대고 그냥 연락하라는 말씀이 아니고 정말 진정성 있게 본인 스스로 열심히 그분이 갔던 길을 열심히 내가 뒤쫓아가고 노력하고 공부하셔서 어느 정도 작은 성과를 내신다면 과감하게 그분께 만나자, 뭐 이렇게 만나고 싶다, 과감하게 연락을 하셔가지고 되면 다행이고 안 되면 뭐 본전인 거죠. 그래서 나는 잃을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열심히 여러분들 자리에서 열심히 정말 원하시는 바를 위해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참 많은 아쉬움이 있네요. 인터뷰했을 때 저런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또 이런 부분을 빠뜨렸네 이렇게 지금 생각하면 아쉬움이 많은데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인터뷰는 끝났고 렘군님 영상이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또 나중에 나오게 되면 또 제가 또 말씀드릴 것 같고요. 신사임당님 채널에서 영상 인터뷰한 것은 방송이 될지 안 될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 영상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촬영본을 그때 편집해서 그 후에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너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제가 토요일 하루 정말 시간을 정말 타이트하게 잘 사용했다 이렇게 또 생각하면서 빨리 가서 저도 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긴 영상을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하루 동안 또 같이 해주셔서 정말 응원해 주셔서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주말 남은 주말 또 잘 보내시고 네, 여러분들 하시는 바 또 날씨가 또 추워지고 아직 코로나가 많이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항상 건강 유의하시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